그리샤 예거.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은인이자 진격의 거인 최고의 트루 스승 키스 샤리스의 짝사랑을 무참하게 빼앗은 악마이다. 샤리스에게 기억상실이라 뻥치면서 벽 안에 잠입한 그리샤는 당연하게도 아는 사람이 전혀 없었고 파라디 섬 생활에 적응하는 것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샤리스는 짝사랑하던 카를라, 즉 미래의 앨런 엄마가 일하던 단골 술집으로 그리샤를 데려갔고 순진하게도 그리샤에게 카를라를 소개해주면서 인간 키스 샤리스의 비극은 시작된다. 이후 샤리스는 그리샤의 꾀임에 넘어가 초초초 극한 직업인 조사 병단의 열정페이로 인생을 갈아넣기 시작했고 그리샤는 고립된 파라디 섬보다 훨씬 진보한 마레에서 익힌 의학 지식으로 가뿐하게 최상위 실력의 의느님이 되었다. 샤리스 또한 고속승진을 한 군인이었지만 장기 원정이 디폴트인데다가 언제든지 죽을 위험에 놓여져 있고 대중들에게는 세금 잡아먹는 쓸모없는 놈들이라 욕먹는 조사병단 단장과 위험한 전염병에서 사람들을 구한 업적을 세우면서 마을 사람들에게 위인급 존경을 받고 상류층들로부터 진료 예약이 쏟아지는 최고급 의사 중 카를라가 의느님 그리샤를 선택하는 건 안정적인 생활을 추구하는 카를라 입장에선 당연한 일이었다. 여기까지는 씁쓸하지만 자연의 법칙으로 보고 넘길 수 있다. 그리샤가 본인이 딸린 유부남이라는 걸 숨기지만 않았다면 말이다. 과연 그리샤는 카를라에게 청혼하기 전 자신이 지크 예거라는 아들이 있으며 청순가련한 단발 공주님 아내가 있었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얘기했을까? 그리고 망국의 공주와 혼인을 하고 체제 전복을 도모했던 약삭빠른 그리샤는 과연 샤리스가 카를라를 좋아한다는 걸 눈치채지 못했을까? 은인의 짝사랑을 일말의 죄책감도 없이 빼앗고 심지어 그 짝사랑녀에게 과거를 숨긴 비열한 남자가 그리샤 예거라 할 수 있다. 새삼 이런 악마 같은 남자에게서 유년 시절부터 정서적 학대를 받았음에도 에르디아 민족과 전 세계인의 행복을 위해 살신성인의 자세로 살았던 지크 예거가 대단하다. 로드 레이스. 자신의 간통 상대가 되면 상대방이 처할 위험을 충분히 알면서도 괘념치 않고 사생활을 낳는 상남자의 사생활, 간통 상대가 자기 때문에 죽었지만 일말의 죄책감도 느끼지 않는 도덕성, 그 와중에 딸은 나중에 보험으로 써먹으려고 목숨은 살려두지만 진짜 살려만 놓는 부성애 벽안 절대자로서의 권력은 누리고 싶지만 자기가 먹히거나 단명하기는 싫어서 형제와 자녀들에게 떠맡기는 치밀한 두뇌 등의 행적을 자랑하며 초대 프리츠 그로스 상사와 함께 진격의 거인 비호감 쓰레기 3대장을 차지하고 있는 로드 레이스의 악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자기가 왕인 주제의 시조 거인 계승은 계속 남에게 떠맡긴 덕분에 평균 수명 7년인 조사병단 단장이 여러 바뀔 때까지 오랫동안 벽의 정점으로 군림하며 살았는데 그토록 긴 시간을 왕으로 벽안을 통치했으면서 조사병단의 혹독한 급여 체계를 조금도 손보지 않았다는 것이다. 근무 시간에 늘상 술에 취해 있는 다루기 편한 수족들은 고연봉으로 우대하고 문장 그대로 목숨을 건 풍부한 실전 경험으로 비교할 자가 없는 실력들을 보유한 집단이 세금 도둑들보다 훨씬 적은 봉급을 받는 걸 방치했다는 점에서 로드 레이스는 아주 악마 같은 사장님이라 할 수 있다. 리바이 병장. 부하를 사랑하고 위기에 몸을 아끼지 않으며 세계 최고의 실력을 가진 믿음직스러운 상관이다. 그러나 평화로운 군대에서 마주칠 경우 절로 악마 같은 놈이라는 말이 튀어나올 양반이다. 왜냐하면 리바이 병장에게는 아주 집요한 결벽증이 있기 때문이다. 다 큰 어른이 돼서도 엄마가 청소하는 거, 소파에 누워서 구경만 하는 더러운 불속성 효자놈들도 군대에서 계급장만 달고 나면 후임들 관물대 먼지 검사하며 지적하는 곳이 과거의 군대였는데 회의 시작할 때마다 청소 상태부터 지적하는 결벽증 걸린 양반이 직속 상관이라니 상상하고 싶지 않은 설정이다. 한나와 프란츠.
연말이 다가오고 나니 새삼스럽게 아직도 솔로인 내가 불쌍하다. 사랑하는 구독자들의 댓글에서 사랑을 얻는 나도 이렇게 외로움을 호소할 정도로 겨울은 차가운데 자유를 구속당하고 혹독한 훈련을 강제받는 부대 안에서의 겨울은 얼마나 외로울까. 편지 많이 받는 인싸 친구를 부러워하면서 편지 하나 못 받는 인생을 되돌아보게 될 정도로 군대 안에서 사람은 외로움에 취약해지게 되는데 아마 대부분이 애인도 연애 경험도 없이 입체기동장치 타고 다니기 바빴을 훈련병단 단원들은 같은 부대에서 생활하는 동기가 서로 결혼할 수준으로 꽁냥꽁냥하는 꼴을 볼 때마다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 부부 취급을 받을 정도면 부대 내에서 손만 잡고 다니는 게 아니라 뽀뽀도 하고 포옹도 하고 했을 텐데 참으로 통탄할 일이다. 어쩌면 이것도 인과응. 미카사 아커만. 역사적인 진격의 거인 일기 애니메이션 방영 당시 흑발의 붉은 목도리라는 캐릭터 디자인과 제미니 시절부터 이어져온 인연 덕분에 맹목적일 정도로 남자 주인공만 사랑한다는 설정, 인류 최강이 될 수 있는 포텐셜을 갖춘 강함과 작가 피셜 복근이 있다는 차밍 포인트, 그리고 무엇보다 미카사는 존나 예뻤기 때문에 장을 포함해서 수많은 진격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원작 시점 2부 애니메이션은 4기부터 갑자기 충격적인 역변을 겪게 되면서 수많은 미카사 팬들의 마음을 찢어버리는 만행을 저지르게 된다. 새삼 이런 충격적인 상황 속에서도 보답받지 못할 짝사랑을 계속했던 장의 순정이 대단하다. 가비 브라운. 주둔병단의 사단장이었으나 격변하는 정세에서 조국에 헌신하기 위해 조사병단 신병으로 재입대했으며 위험한 전장 속에서 모든 동료들이 수송선에 타기 전까지 자리를 지키던 상냥한 로보프 씨에게 헤드샷을 날렸다. 참고로 로보프는 먼저 쏠 수 있었으나 어린 여자아이라서 차마 쏘지 못했고 그 대가는 죽음이었다. 로보프를 죽인 가비는 곧바로 수송선에 올라탔고 곧바로 이 살벌한 만화에서 개그를 담당해줬던 사샤를 retire 시킨다. 이후에는 위험한 적군이었지만 어린 아이였기에 통증을 호소하는 걸 외면할 수 없었던 선량한 간수 아저씨를 벽돌로 죽을 듯이 두들겨 팼고 자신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사람들을 적으로 여기고 공격하려 했던 게 한두 번이 아니다. 보통 이렇게 업보를 쌓을 경우 특히 독자들에게 친근했던 캐릭터를 죽이면 결말 다와서 업보를 청산하게 되는 게 만화의 법칙이나 가비의 경우 어린 여자아이기 때문에 이 법칙을 적용할 수 없었고 결말에서는 잘생기고 헌신적인 남자친구와 자신이 죽인 사샤의 상관이었던 리바이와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게 된다. 사랑하는 여자를 잃은 니콜로와 목숨보다 소중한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 그리고 독자들이 기억도 제대로 못하는 로보프 씨의 슬픔은 누구에게 보상받을 수 있을까? 앨런 예거. 땅울림을 일으켜서 어마어마한 인명피해를 일으킨 만화 주인공 역사상 손에 꼽는 악인으로 뽑히는 인물이다. 그러나 땅울림의 어그로가 다 끌려서 가려져 있지만 앨런 예거의 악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자신의 생명을 위해 안전한 헌병단에 도전하는 건 용기 없는 하병사로 몰아가고 자기처럼 목숨 걸고 조사병단에 지원해야 사람이라는 강압적인 분위기를 형성한다. 이것만으로도 기피해야 할 성향이지만 앨런 예거가 진짜 악질인 이유는 기만질로 꾸준히 장의 속을 뒤집어 놓는 것이다. 만화 초창기에는 무릇 소년 만화의 주인공이라면 미카사가 저렇게 대놓고 좋아하는 티를 내도 모르는 게 정상이라 믿었지만 마지막에 아르민하고 대화할 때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어김없이 방구석에 틀어박혀서 유튜브 영상이나 만들고 있을 모만화 유튜버가 생각날 정도로 찌질한 모습을 목격하고 나니 이 새끼 미카사의 마음을 다 알고 있었으면서 모른 척 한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 이렇게 생긴 여자가 이렇게 대놓고 마음을 표시하는데 모를 수 있다는 게 나는 이해가 안 된다. 물론 진짜로 몰랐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앨런이 미카사와 꽁냥거리며 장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은 역사는 변하지 않으니 앨런은 장에게 정말 악마 같은 놈이라 할 수 있다. 라이너 브라운.
악마란 무엇일까? 신화와 문화론적으로 파고들면 이것저것 복잡해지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단어로 사용하는 악마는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타인의 인생에 심각한 피해를 주는 사람을 지칭하는 의미일 것이다. 그런 점에서 라이너는 폐급 행동으로 마르셀의 인생을 거인에게 잡아먹히는 걸로 마무리해주고 그 여파로 작전이 망가지면서 베르톨트도 거인에게 잡아먹히게 되었고 마르셀이 거인 계승으로부터 어떻게든 지키고 싶어했던 포르코도 결국 마르셀의 턱거인을 계승하게 되면서 최후는 거인에게 잡아먹히게 되었다. 그렇다면 이처럼 많은 이의 인생을 거인의 아가리 안으로 밀어버린 라이너는 어떤 결말을 맞이했을까? 원래 유미르의 저주 때문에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천지전 이후 저주가 사라진 덕분에 유부녀이자 일국의 여왕인 히스토리아의 편지 냄새를 맡으면서 음흉한 표정을 짓고는 장에게 욕을 먹는다. 히스토리아와는 맺어지지 못하겠지만 세계를 구한 영웅으로 대접받기에 아름답고 매력적인 아내를 맞이해 노란머리 다 빠질 때까지 행복하게 살 것으로 예상된다. 그만 알아보도록 하자. 파라디 섬 사람들. 인류를 위협하는 괴물들의 위협 속에서 인류 전체의 번영과 새로운 발전을 위해 목숨 걸고 임무 수행하는 사람들이 처참하게 다쳐서 들어오고 단장은 아들을 잃은 어머니 앞에서 죄송하다고 오열하는 중인데 아무렇지도 않게 세금 처먹는 돼지들이라고 폭언을 내뱉는다. 요즘 들어 사람들이 폭언을 쉽게 쉽게 내뱉는 세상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인터넷에서만 하는 편인데 아들 시체도 못 찾아서 좌절하는 어머니와 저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이토록 심한 말을 뇌까리다니 파라디 섬의 악마라고 불리는 건 다 이유가 있다. 이사야마 하지메. 엘빈도 죽고 한지도 죽고 프록도 죽고 한네스도 죽고 미케도 죽고 베르톨트도 죽고 픽시스도 죽고 유미르도 죽고 사샤도 죽고 마르코도 죽고 샤리스도 죽고 페트라도 죽고 오로도 죽고 주인공도 죽이고 인류의 파라를 죽이고 미래에도 전쟁 나서 싹 다 죽이는 하지메 이 인간은 악마가 틀림없다. 다리스 자클레. 이것은 악마의 아이디어다. 영상 끝.